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신약성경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이에요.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님은 아이를 가지고 태중에서 키우는 이백팔십 일, 그리고 태어나서 있는 모든 시간 동안 아이를 정성으로 아주 많이 사랑하게 됩니다. 모든 순간마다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예전 표현에 눈에 넣어도 안 아픈 내 자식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을, 우리 자녀들을 눈에 넣을 수가 있을까요? 근데 왜 이런 이야기가 있을까요? 이 뜻은 평소 우리의 눈에 속눈썹이 들어가거나 먼지가 조금만 들어가도 불편하고 때로는 눈을 찔러서 눈물이 나오는 그 상황들, 그걸 생각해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평소에도 우리 아이들이 좋은데 우리 아이들이 눈에 들어와도 아프지 않다. 눈에 들어와도 불편함을 느낄 수 없을 만큼 많이 사랑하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만큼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조금은 과장스럽고 생동감 있게 표현하고 묘사한 뜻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이렇게 아들을 아주 많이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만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친구들 누굴까요? 무엇일까요? 한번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까요? 여기 아버지의 이름은 바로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이에요. 아주 예쁜 아들의 이름은 목사님이랑 이름이 같은데 바로 이삭입니다. 오랫동안 자식이 없었던 아브라함은 무려 백 살, 백 세 때에 이삭을 낳게 됩니다. 백 세에 낳은 아들이 얼마나 귀했을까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으로 잘 키웠습니다. 우리 표현처럼 이삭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픈 그런 자식이었죠. 온 세상을 다 준다고 한들, 억만금을 준다고 한들 바꿀 수 없는 아들, 그것이 바로 이삭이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여기 있습니다.
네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나에게 제물로 바쳐라.
네, 네, 네? 제, 제, 제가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달라고 말씀하시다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생명, 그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시는 것을 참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정말 괴로웠어요. 정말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합니다. 순종하기로 하는 것이지요.
성경에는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나 모리아산으로 출발했다라고 기록하지만 아마도 아브라함은 일찍 일어난 것이 아니라 밤새 한숨도 자지 못한 채 아마 새벽을 맞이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할 때가 되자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그리고 나귀에 태워서 그리고 모리아산으로 이제 향했어요. 아브라함의 집에서는 모리아산까지 가는데 무려 팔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정도의 거리였습니다. 보통 어른들이 빨리빨리 걸으면 한 시간에 오에서 육 킬로미터를 걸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십 킬로미터면 어른들의 걸음으로 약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였어요. 아브라함의 집에서 모리아산까지는 천천히 걸어가면서 쉬기도 하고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이렇게 하더라도 하루 아, 아무리 느리게 걸은다 할지라도 이틀이면 충분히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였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성경에 보니까 삼 일이나 걷고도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길을 잃어버려서 헤맸을까요? 아마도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과 조금이라도 더 있고 싶고 조금이라도 더 보고 싶고 또 조금이라도 더 이야기 나누고 싶어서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아마도 천천히 천천히 걸어갔을 거예요. 아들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가는 길은 너무나도 괴롭고 고통스러웠을 테니까요. 드디어 모리아산에 도착했어요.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제사 드릴 제물이 없어요.
음, 그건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야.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서 이삭에게 말합니다.
이삭아, 사실 하나님께 드릴 제물은 바로 너야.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두 손과 두 발을 묶었어요. 그리고 이삭을 죽이기 위해 칼을 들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막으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아들 이삭을 죽이지 마라. 내가 내 아들 이삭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줄 내가 알았다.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셨어요. 아브라함은 이삭 대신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한 숫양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바친 아버지가 있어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처럼 고통스럽고 괴로우셨어요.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하나님께서 겪으신 고통을, 아픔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깨졌으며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이 캄캄한 어둠이 계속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게 아프셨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고통을 겪으시면서까지 아들 예수님을 제물로 내어주셨을까요? 그것은 우리를 너무나도 많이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다 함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상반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무척 무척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죄를 지었어요. 성경에는 죄의 결과는 죽음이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 죄를 지은 우리는 죽어야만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방법을 찾으셨어요. 바로 그 방법은 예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할 제물로 삼으신 거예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 모두의 죄를 혼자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이 일로 우리는 죄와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죄를 사함받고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 즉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반절에 이어지고 있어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이는 그를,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큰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기까지 우리를 많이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 깊고 깊은 그 사랑을 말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중앙의 차세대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도 십자가를 볼 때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어린이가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사랑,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또 죽음에 이르지 않고 죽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을 느끼며 감사하며 언제나 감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차세대 어린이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감사, 한 주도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귀하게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